그래도 째깍째깍 로드맵처럼 업, 업데이트는 빨리빨리 해주네. 한 판의 시간을 세 번 거슬러 여행합니다. 한 판의 모든 적 왕과 평화롭게 지냅니다. 한 판의 모든 왕과 싸웁니다. 모든 왕으로 난난이도를 클리어합니다. 왕 아홉 명을 모두 레벨 구로 만듭니다. <gasps> 도전과제 왜 이렇게 많이 생겼어? 아홉 가지 서로 다른 마법 부여가 있는 유닛을 하나 보유합니다. 기지를 제외한 모든 잠금 해제된 구역에 <laughs> 금고를 설치합니다. 기지를 제외한 모든 잠금 해제? 그러니까 처음에 아홉 개 말고 나머지 그 뭐야 열여섯 개 거기다가 저긴가 설치하는 거? 정확히 같은 카드 아홉 장을 아홉 개의 다른 구역에 놓습니다. 고장난 칼뷸레이터에 토목공사를 합니다. 삼십삼 년 차의 모든 카드를 구덩이에 던져 넣습니다. 각 구역에 왕카드를 한 장씩 놓습니다. 에이치피가 구천구백구십구 이상인 멧돼지를 키웁니다. 특전 없이 왕난이도에서 승리합니다. 오! 변경 한 번 하려면 구백구십구 골드 이상을 지불합니다. 왕국에 첨탑 아홉 개를 둡니다. <laughs> 한 부대 주변에 농장 네 개를 보유합니다. 스타듀 킹덤. <laughs> 한 판의 숲 아홉 곳을 파괴합니다. 서리가 아홉 개 있는 유닛을 보유합니다. 한 구역에 구십, 구백구십구 마리 몹을 보유합니다. 열 개, 열, 뭐, 몇 개 생긴 거야 이게? 다섯 개, 아홉 개, 다섯 개, 다섯 개, 열아홉 개? 많이 생겼네 도전과제도. <coughs> 그래서 새로 나오신 분, 어, 물음표는 아마 새로운 왕보다는 그 플레이? 플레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플레이 모드? 모드 같기도 하고. 시간의 왕. 능보, 균열을 생성하여 모든 적을 한번 후방으로 이동합니다. 균열은 시전 시 피해를 입습니다. 자신의 스탯을 물려받은 근접 유닛을 소환합니다. 자석 같은 주문을 외우는 자, 인접구역에 마법이 부여되면 그 구역도 마법을 부여받습니다. 이 건물이 삼 레벨에 도달하면 왕국이 이 년 전으로 도달... 어? 아, 이게 도전과제가 그럼 저기겠다. 포털 삼 렙 해가지고 돌아가서 평화협정 맺고 또 평화협정 맺어가지고 아예 전투가 없이. 매우 느린 타워입니다. 완전히 충전되면 엄청난 충격파를 방출합니다. 얻은 모든 버프를 인접한 구획 하나에 부여합니다. 레벨당 하나의 추가 구획을 증폭합니다. 구덩이에 던져지면 마지막에 플레이한 카드로 현재 패가 교체됩니다. 전투 중 부당 부대 초당 공격 속도가 일 퍼센트 증가합니다. 구획을 일 레벨 뒤로 돌리지만 현재 모든 스탯과 효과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스탯과 효과 유지되면서 저기 할 수 있는 애가 좀 필요할 텐데 그럼 저건?
띵. 이거 어떻게 늘리는 방법이 있었는데? 아, 이렇게? 흠. 다음 전쟁에서 추방할 왕을 선택할 수 있다. 되게 특이한데 이런 건? 지금 갖고 있는 게 없으니 다 받고 일단 <clears throat> 특전 없이도 왕 난이도를 깨야지 뭐가 좋긴 하겠지만 기지 다섯 번 보자 뭔지. 시간의 왕이 아 완전히 뺄 수 있구나. 그러니까 더 이상 안 나오게. 칠백오십삼 년입니다. 능보. 이게 저기네 왕. 워프 소환사. 자신의 능 스탯을 물려받은 근접. 어? 소환, 소환만 하네? 이게 뭐지? 토목공사 일단 가져가고 능보 하나 더. 근데 이 유닛은 일단 공격 대상은 우선순위엔 들어가지가 않네요, 이게. 그리고 계속 소환을 하네. <coughs> 십 초에 한 번씩 소환하는 건데 이게 공격 속도 그럼 올려야겠는데 이건? 증폭기 얻은 어 일단 증폭기 하나 가져가고 얘한테 이제 버프를 추가시킬 수 있는 건가? 이쪽 건물에다가? 아, 때리긴 때린다. 발리스타가 무지하게 아프긴 아프네 이러면. 빰. 워프 소환사. 바스티온의 균열은 이제 모든 적을 후방으로 플러스 일 회씩 이동시킨다. 소환이 오십 퍼센트. 얘는 소환 잃어버린 목숨. 소환 오십 퍼센트가 좋을 것 같아. 얘는 워프 소환사니까.
얻은 모든 버프를 인접구획 하나가 저게 뭘까? 소-, 소리가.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이게. 얻은 모든 버프를 인접구에게 추가를 한다. 소환이 한번 강해질 거고. <laughs> 근데 너무, 너무 데미지가 좀 옹졸하긴 하다. 십사에 사십일, 아니 뭐야, 십사에 사. 왕난이도에선 조금 쓰기 좀, 어, 버프, 버프 걸리는 거 봐. 시간왕이 지금 쓴 그 유닛이 얘, 얘 말고 뭐가 있나? 회귀. 계속 레벨업이 가능하겠네 그럼. 레벨업에 따라서 많이 증폭, 아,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회귀 일단 가져가고, 아드레날린을 박으면 이런 게 있잖아 지금. 이거, 이거 골렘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쟤는 근접, 근접이 아니라 왜 원거리를 생산해내지? 아, 초당 공격 속도가 아드레날린이 초당 일 퍼센트, 그러니까 소환 속도가 겁내 빨라지네. 서로 안 끝나는 거 봐. <laughs> 씨. 공속을 올려주면은 약간 미친 소환 속도를 보이겠는데 그럼? 아, 궤도선회자. 이게 유닛이구나 하나. 레벨업 하는 거? 인접 구획이 마법에 부여되면은 그 구획도 마, 이 구획 뭐야? 이 구획도라고 해야 되나? 뭔 소리야 이거? 와씨, 투석기 진짜 최악이네. 아, 발리스타였나 참? 뒤로 돌리는 거 되게 좋긴 하다. 근데 이게, 이게 돌아간 애가 있고 안 돌아간 애가 있네. 얘네는 누구를 상대로 해야지 좀 편한 거야 이거?
워프 소환사를 쓸 수밖에 없죠, 처음엔. 못 다가오게 계속 지금 뒤로 보내는 거잖아, 저거. 아군이 소환 유닛을 죽일 때도 만약에 강해질까, 이거? 소환 유닛이 죽을 때 과연? 어, 올라간다. 소환 유닛이 죽어도 제단이 올라가면은 제단이랑도 잘 맞는데 이거? 난 얘네 정확하게 카드들을 아직 정확한 효과를 모르겠네. 아드레날린은 무조건 박아줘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버프가 늘어나는 게 도대체 뭐지? 묘지. 포털은 이제 일 년 전으로 시간여행을 합니다. 적 이십 퍼센트가 스테이지 절반인 아이로 변합니다. <laughs> 소환 이거밖에 없네. 이렇게 했을 때는 만약에 아, 소환이 죽으면 소환은 죽어봤자 안 떠고 얘가 죽어야 되는구나. 얘 죽으면 죽을수록 어쨌든 악마의 제단 스탯을 올려주니까 다 별론데? 일단 배치나 하자. <laughs> 아드레날린을 좀 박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되게 특이하네. 과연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을까?
농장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자체 능력을 올려줄 거면 <coughs> 그, 그, 그 뭐야 걔네 그 이주왕, 그 유목민왕 그쪽 스탯도 괜찮은데 계속 스탯 전체 이 퍼센트 올려주는 거. 얘는 얻은 버프 모든 모든 버프를 저쪽에 준다는 게 과연 이게 무슨 개소리지? 얻은 모든 버프를 인접구에 어떻게 준다는 거지 저건? 얘한테 아드레날린을 부여하는 것도 아니고 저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증폭기의 쓰임새가. 아드레날린이 중첩되면은 이제 계속 소환 숫자가 그냥 미친듯이 늘어날 거니까. 그러니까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전투가 아드레날린 복제를 도서관을 깔아서 복제를 할 수 있으면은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어차피 잡히면 잡히는 대로 또 스탯이 올라가니까 또 이쪽 얘 입장에서도 나쁘지 않고, 다만 초반에 얼만큼 버티는 수 있는지 그게 좀 걱정인데. 그치, 유목민의 왕에서 스탯 증가시키는 폭만 좀 끌고 오면 그치, 점점 숫자는 늘어날 거고, 그래서 죽으면 죽을수록 좋고 스탯 버프는 계속 받고 있고, 어느 순간 이제 쉬지 않고 계속 뱉어낼 거란 말이죠, 저거를. 소환수를 이렇게. <laughs> 아, 이게 나쁘진 않은데? 이게 오히려 겁내 특이한데 왕 자체가. 이 주를 하고 다시 와야 되나 이거? 십 퍼센트. 와, 녹는 거 봐 근데 씨.
얘네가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 와, 이거 하나 살려놓은 악마의 제단에서 나오는 악마가 확실히 밥값을 하는데 이건? 토목공사, 독. 독도 나쁘지 않죠? 여기 쓸만한 게 없나? 쓸만한 저기가 없네. 농장이다. <coughs> 아이고, 돈 쓰지 말걸. 아, 얘가 또 여기 있어가지고. <laughs> 아, 상관없구나 저건. 이거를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희생 같은 걸로 아니면은 그 무능왕의 그 업그레이드 하는 걸로 딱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계속 돌아갈 수도 있고. 와, 농장이나 이런 거 더, 어, 에이치피 십? 이게 물량으로 오는 애들한테는 좀 약하긴 하다. 그러니까 저 물량을 앞에서 좀 멈춰줄 만큼의 나도 물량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또 없고 아쉽죠. 여포 선수와 풀랩 찍고 주변에 그냥 그 농장을 쭉 만들어서 쭉 둘러싸놓으면 또 어, 악마의 제단이 대신 엄청 세졌네. 아니 팔십 데미지를 주는데 체력이 이백팔십육밖에 안 되는데 왜 안 녹지? 녹아야 되는데 이 정도면. 어우, 얘 죽으면 안 되는데 다. 됐다. <laughs> 잘 피하네, 피하기는. 토목공사랑 뭐 이런 거 참 쓸데. 어, 시간의 왕. <coughs> 함정군 팔고.
와, 나도 물량 너도 물량인데 결국 나중에 가서는 소, 물량 소환하는 속도가 달라져서 <laughs> 상당히 상당히 재밌는데? 어디까지 키워봤나 이런 거 딱 나올 것 같은데? <gasps> 이러면은 얘의 데미지가 팔십팔로 같이 소환 돼버리면은 카타르시스 하면 어? 왜? 아, 부대야? 아, 이 <laughs> 바보. 건물이 아, 건물이 없. 야! 와, 투석기 미쳤네. 확실히 발리스타 쟤는 안 될 것 같고. 아, 요거 재밌어요. 재밌어서 내일 이제 바로 시간의 왕 한번 조져보는 걸로. 호출자, 망명자 다 독특하다, 독특해. <clears throat> 특점 보자. 능보를 공격한 적은 십 퍼센트 더 많이, 체력이 십 퍼센트 더 많이 있다. 음, 게임 왜 반응이 없지 이게? 왕의 특권이 아니라 그랬나 이게? 색깔이 좀 다르구나 왕의 특권이. 음, 이렇게 풀레벨 찍으면은 이제 뭐 구렙 이상 찍으면은 좀 다 달라지겠고, 카드 효과 하나하나 좀 봐야 되니까.